안녕하세요. 칼국수에 미친 남자 칼미남입니다. 오늘은 좀 날씨가 풀렸네요. 요 며칠 좀 날씨가 춥다 보니까 낮에는 칼국수를 찾으시는 손님들이 많은데 저녁 때 이제 춥다 보니까 이제 밖에 이제 안 나오시고 저녁 손님은 좀 많이 줄고 그런 양상이었는데 날이 풀리니까 이제 조금 달라지겠죠. 당분간 좀 크게 추위는 없을 테고 거기에 따른 또 영업 전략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칼국수집의 세대 교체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올리겠습니다. 요새 주변에 보면은 칼국수집들이 많이 안 보여요. 칼국수집뿐만 아니라 요식업 전반에 있어서 이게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습니까? 많이들 없어지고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, 유독 그 칼국수집, 제가 칼국수집을 이제 운영해서 그러는지는 몰라도 전에 보였던 칼국수집들이 가서 보면은 없어져요. 심지어는 한 6개월 전에 만들었던 칼국수집이 한 2, 3개월 하다가 이제 문을 닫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. 그게 왜 그럴까요? 저는 칼국수집에 대한 세대교체로 생각을 합니다. 그 주변에 보시면 아주 잘 되는 칼국수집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 저기 일산의 닭칼국수랄지, 또 사골 칼국수랄지, 저기 어디 포천에 가니까 참 잘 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멸치 칼국수집, 수원에 또 멸치 칼국수집 유명한 데가 있더라고요. 또 어디에 또 해물 칼국수집, 그렇게 유명한 집들이 있습니다. 그런 집들은 아주 장사가 잘 돼요. 인산 인해까지는 아니더라도 장사가 잘 되고, 그런 점에 근데 공통점이 있습니다. 그런 점들은 20년, 30년 내지는 40년 된 가게들입니다. 칼국수란 메뉴가 참 독특한 그런 특징이 있어요. 다른 메뉴들하고 아이템들하고 좀 틀린 부분들이, 사람들이 단골이 되시면, 즉 인이 박혀서 단골이 되시면 계속 그 집을 갈 수밖에 없고, 그래서 이제 손님들이 자꾸 이제 늘어나는 구조입니다. 그래서 이게 시간이 흐를수록 대체로 그 기간이 10년은 넘어야 되겠더라고요. 10년, 20년, 30년 되면은 그 고객들은 많아져요. 그런 가게들은 규모도 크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근데 여기서 저희가 냉철하게 보시죠. 손님들이, 아니, 창업하시려는 분들은 이제 막 창업하시려는 분들 아니에요. 근데 20년, 30년 되려면 앞으로 한참 멀었습니다. 그분들은 20년, 30년 된 가게들은 원래의 칼국수의 그런 특징 이외에도 시간이 흐름에 따라 가지고 이제 스토리가 생긴 거예요. 스토리. 대체로 내가 어렸을 때 엄마 아빠 따라서 저기 저 집을 갔는데 이제는 우리 아들 딸들 데리고 칼국수를 가게 됐네. 내지는 저기서 내가 미팅을 해 누구누구를 만났는데 뭐 등등등등 스토리까지 쌓이게 되면은 그게 이제 아주 대박 가게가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는 이제 지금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이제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? 20년, 30년 된 것도 아니고 그런 가게를 본떠 가지고 그 잘 되는 대박 가게에 맞는 메뉴, 칼국수 메뉴, 그 다음에 그 규모로 시작을 하면 될까요? 안 됩니다. 앞서 말씀드린 그런 대박 칼국수집들도 오래 다니신 분들은 이제 거기에 참 입맛에 맞아가지고 오래 참 맛있다고 하시지만, 처음 가시는 분들은 이 집 그렇게 생각보다 맛이 없네, 별로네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더더군다나 요새 참 앞서 말씀드린 칼국수집들 많이 없어지는 가게들은 대부분 그 중간 단계예요. 어중간한 단계. 한 몇 년 된 거, 한 2년, 3년, 4년, 6, 7년, 그 정도 된 가게들. 그 다음에 규모는 한 중짜 정도 규모들. 그런 가게들이 많이 문을 닫게 됩니다. 왜 그럴까요? 칼국수는 그 아이템 자체가 그게 이제 대중 메뉴잖아요. 누구나 좋아하는 대중 메뉴이기 때문에 칼국수에 대한 수요는 꾸준해요.
뭐 특별히 아주 칼국수를 잘 맛이 없는 그런 정도가 아니고서는 칼국수에 대한 수요는 꾸준해요. 또한 그 칼국수를 아주 저가로 받는 경우가 많아요. 들어가는 재료를 뭐 특히 멸치 칼국수 같은 경우에 들어가는 재료가 얼마 없다 보니까 가격을 낮춰가지고 손님들을 끌어들이는 경우도 많죠. 그러니까 남들이 보면은 장사가 잘 되는 가게가 이제 없어진 거예요. 그게 왜 그럴까요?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. 칼국수집이 기본적으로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구조입니다. 장사는 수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? 매출에서 비용을 뺀 게 수익인데 매출 쪽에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고 비용 쪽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 칼국수집은 기본적으로 인력이 많이 들어가요. 제대로 하려면은 칼국수 면을 뽑아야 되죠. 그러니까 면 뽑는 인력이 필요하죠. 그 다음에 만두를 빚어야 되죠. 만두 빚는 인력들이 또 많죠. 또 홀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칼국수 그 종류에 따라 좀 틀리겠지만은 또 어디 가면 아직도 그 좀 밥을 볶아주는 데가 있더라고요. 밥 볶는 거 그 손님한테 맡길 수만은 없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다 보면은 인력이 많이 들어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웬만큼 앞서 말씀드린 20, 30년 된 대박 가게들, 엄청난 매출이 일어나는 그런 가게를 제외하고서는 수익이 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주변에서 아유 막 장사가 잘 된다고 하는 집들도 그만두는 게 이제 중간 단계. 손님은 많고 바쁘고 그런데 남는 게 없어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문을 닫는 거야 하는 그런 구조가, 그런 상황이 많습니다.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칼국수집의 세대 교체라는 의미는 비용을 줄이자는 구조입니다. 비용을 줄이자는 구조요. 그러니까 매출은 꾸준히 일어나는 그 아이템인 관계로 그게 그거보다는 매출보다는 그 비용을 줄이고, 또 한 가지는 싼 가격이 저렴한 칼국수가 아니라 프리미엄 칼국수, 손님들이 한 끼 때우려 오시는 그런 싼 맛에 오시는 그런 칼국수가 아니라 제대로 돈을 받자 이거예요. 칼국수긴 칼국수인데 프리미엄 칼국수 쪽을 하고 그 비용을 좀 줄이는 거죠. 비용을 어떻게 줄이느냐? 제가 누차례 말씀드렸듯이 비용은 시스템을 확립을 하면 됩니다. 저희 예를 들어 말씀을 드리면 저희 직영점들도 그렇고 가맹점들도 그렇고요. 저희는 1+1입니다. 1+1 내지는 1 플러스 2분의 1이에요. 주방 한 분 내지는 주방 1과 2분의 1, 홀 2분의 1 키오스크를 놓고 그 대신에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들, 면 직접 뽑을 필요 없어요. 만두 직접 빚을 필요 없어요. 그리고 핵심 식자재들, 프리미엄 칼국수라는 것은 거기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팥이랄지 들깨랄지 이제 매생이랄지 이제 있지 않습니까? 여름에 이제 콩국수랄지 그런 핵심 식자재는 저희가 다 공급을 해드리는 거예요. 해드리고 각 그 매장에서는 최소 인력을 가지고 그거를 레시피 교육을 받아서 하시라 이거죠. 그러면 비용이 적게 들죠. 더더군다나 사장님이 직접 하시게 되면은 그 비용은 훨씬 줄어듭니다. 그리고 또한 배달, 지금 배달이 대세 아닙니까? 배달에 걸맞는 시스템을 갖추고요. 그러면 매출도 꾸준히 유지하고 그 다음에 비용도 인건비, 특히 인건비죠. 인건비도 안 들어가고 그래서 안정적인 수익을 받을 수 있다, 누릴 수 있다라는 그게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무턱대고 지금 칼국수집 아주 대박나는 가게들, 그런 가게를 모델로 하지 마세요. 지금은요, 그러니까 손님이 진정으로 그 대박나는 기계는 20년, 가게는 20년, 30년 된 독특한 그런 가게고요. 그건 예외로 삼으시고, 장사가 잘 될 만한 칼국수, 이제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죠. 막 규모를 크게 한다든가 또 뭐 가격을 낮춰서 저렴하게 한다든가 그런 접근 방식이 아니라 칼국수집에 대한 새로운, 칼국수집 창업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이 필요한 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즉 칼국수집의 세대교체가 필요한 그런 상황이에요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